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특징주 분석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한창 22% 상승 마감했습니다. 620원 플러스고요. 거래량이 4,800만 주, 전일 대비해서 2,300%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. 일단 한창 같은 경우는 과거에 그 정치 테마주로 좀 엮여 있었죠. 범보수 쪽 관련주로 엮여서 과거에는 그 반기문 전 유엔 총장 관련주로 엮여 있어서 정치 테마주 성향이 좀 강했던 그런 종목입니다. 근데 오늘은 반대로 정치 테마보다는 어떤 대북주로 좀 엮여 있는 그런 측면이 있었어요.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 오늘 그 통일부에서 <clears throat> 북한 금강산 관광 개발 재개를 하겠다, 시도를 하겠다라는 얘기들이 있었어요. 오늘 사실 강경화 그 외교부 장관이 폼페이오 국무총리에게 금강산 관광 같은 경우에는 유엔 안보리 저촉이 되지 않는다, 재개하게 해달라라는 요청을 했었어요. 그래서 대북 제재를 좀 완화해달라는 요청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도 통일부 입장에서도 그 북한 금강산 관광 같은 경우에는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에 저촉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진하겠다, 재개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창 같은 경우에는 크루즈 여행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대북주로 좀 엮여 있는 그런 측면이 있어요. 그래서 북한 금강산 관광이 재개된다 그러면 가장 큰 수혜 혹은 시장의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, 이렇게 판단합니다. 일단 차트상 보면 조금 아쉬워요. 오늘 조금 더 오늘 고점에서 마무리가 됐다라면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 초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이식매물 나오면서 막판에 조금 내려갔습니다. 다만 강하게 이평선 수렴 구간에서 61선, 120선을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추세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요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게 9월 16일 그리고 9월 19일까지 올라갔던 이 추세를 지금 잠깐 보실 수가 있는데 요런 모습 혹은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살짝 눌렸다가 다시 급등하면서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요런 패턴 들어간다라고 하면 한 4,400원에서 4,500원, 요 정도까지는 반등할 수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. 계속해서 북한 관련된 이슈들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미국에서도 대화 재개에 대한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이상 종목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